희미하게 살지 말라. 예전에 딸과 같이 매운 떡볶이의 맛을 들인 적이 있었다. 요즘도 매운 라면, 매운 떡볶이 등 매운 음식이 여전히 인기다. 이유는 뭘까? 화끈함이다. 사람도 그럴진대 하물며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입장에서도 희미한 것은 딱 질색이라고 표현하셨다. 요한계시록 3장에
내가 너를 본즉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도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 차라리 너를 포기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겠는가? 희미한 삶이란 교회를 다니면서도 세상 사람들과 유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들은 대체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삶이다. 더구나 하나님을 놓쳐버린 이들은 돈과 명예를 추구하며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 더 나아가 저울추를 속이고 뇌물을 받으며 약자를 억누르고 강자를 옹호하는 삶이다. 또한 이들은 여전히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에 대해 침묵한다. 한마디로 세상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사는 삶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마태복음 10장 33절. 예수님을 모른 채 하면 가만두지 않는다는 강력한 경고의 말씀이다. 인간의 대중성을 가장 잘 대변해주는 법칙이 있다. 바로 파레토 법칙이다. 상위 20%가 80%를 이끌고 간다. 쉽게 말하면 20%의 개미가 80%의 식량을 가져가고 80%의 개미가 20%의 식량을 가져가는 것을 말한다. 대부분 사람은 가늘고 긴 삶을 살아간다. 별 저항도 하지 못하고 사탄이 만들어 놓은 함정에 빠져 불만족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간다. 진정한 기독교인은 어떻게 살아갈까? 그들은 세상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는다. 착한 행실과 믿음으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으며 악인과 죄인들 사이에서 그들의 생각이나 뜻에 따르지 않는다. 즉 세상에 실망하지 않고 실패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예수님께 삶을 맡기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5절 말씀, 즉 세상의 것들에 대한 집착과 욕심을 버리고 진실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면 마음의 평안은 물론 진정한 구원까지 얻는다는 뜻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차피 나그네 같은 삶, 부귀영화와 형통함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다. 결코 쉽지 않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완전히 실패한 삶이다.
이것이 핵심이다. 따라서 반드시 가치를 따져봐야 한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18절. 이 말씀은 보이는 것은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 즉 돈, 명예, 성공 등을 의미한다. 반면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의미한다. 즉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라 불리는 천국이 준비되어 있음을 강하게 시사하는 내용이다. 그러므로 이 엄청난 비전을 깨닫지 못하면 결국 반반 치킨처럼 세상 반, 믿음 반으로의 삶이 지속된다. 사실 나부터 그랬다. 인정한다. 지금은 예수님 생각에 몰입된 상태이다. 그러므로 이 순간 반드시 결단해야 한다. 그 시기가 빠를수록 좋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탈출하도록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른 것처럼 사탄이 지배한 세계에서 당신을 탈출하도록 주님은 회심이라는 기회를 주셨다. 세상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그야말로 영광의 탈출이다. 비로소 자유로운 삶이며 늘 감사하는 삶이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회색지대에서 탈출을 미루고 있다. 옛날 이런 우화가 생각이 난다. 도둑이 담을 넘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누워있는 집주인은 방문을 열고 들어오면 내가 가만히 두지 않을 테다라고 생각했다. 도둑이 방문을 열고 들어오니 이번에는 장롱을 열면 가만두지 않을 테다라고 생각했다. 도둑이 장롱을 여니까 이제 가져가면 가만두지 않을 테다. 그러자 도둑은 물건을 훔쳐 유유히 달아났다. 생각만으로 안 된다. 미루다가 지옥 간다. 이것이 희미한 삶이다. 하나님은 탕자의 아버지처럼 당신이 완전히 돌아오기를 동구 밖에 서서 기다리고 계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게 되면 눈물이 나지 않을 사람이 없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깊이 생각해보라. 그분의 몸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드려지고 찢기셨으며 그의 피도 나를 위해 쏟으셨다. 필자가 수년 전 회심하기 위해 애써던 중 색소폰으로 자주 연주한 찬송가는 어서 돌아오오였다. 그 애절한 가사 내용에 눈물이 나올 지경이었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그것을 받아주지 못하겠는가. 지체 말고 주님의 품으로 어서 돌아오라는 뜻이다. 이제 어떻게 해야 사탄의 감시망을 뚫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 알아보자. 그 일은 한마디로 회심이라고 부른다. 회심의 목적은 세상 재미와 죄에서 예수님에게로 돌이키는 것이다. 즉 지금까지의 지은 죄에 대하여 무효 처리를 받고 나아가 영생까지 얻기 위함이다. 따라서 회심은 오직 예수님을 구주로 삼아야 할 이유가 된다. 예수님을 만나는 지름길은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자신과의 관련성을 정확히 확인하는 길이다. 이것이 바른 복음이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 보혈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한다.
이유는 거룩으로 나아가는 길은 정결해야 하므로 죄를 씻기 위해서는 어린 양 예수님의 피밖에 없기 때문이다. 물론 사도 바울처럼 강권적으로 예수님께서 찾아올 수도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었기 때문에 십자가 복음에 관한 설교 말씀을 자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이라는 내비게이션을 통하여 스스로 찾아오길 원하는 것이다. 전심으로 예수님을 찾고 찾으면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회심은 즉각적이어야 한다. 즉 예수님과 단 한 번의 강렬한 만남이다. 강한 회심은 강한 성령을 동반한다. 희미한 회심은 미숙아를 낳는 것과 같다. 강한 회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전적으로 부패한 자신을 내어놓고 무익한 노예로 살아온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회심은 단 한 번이면 족하다. 강한 회심은 강한 성령을 낳고 강한 성령은 강한 믿음을 낳는다. 강한 믿음은 영원한 생명을 소망한다. 강한 구원을 소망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저 땅에서의 영원한 삶을 확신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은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이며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된다. 이 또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회심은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초자연적인 사건이며 우주적인 사건이다. 이것은 엄밀히 따지면 예수님 부활과 같은 선상이다. 당신이 만일 이 사건의 주인공이 된다면 그것은 이 세상을 초월하여 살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이는 예수님의 생각으로 몰입하는 사람으로 바뀐다. 사실이다. 많은 자료와 증거들이 많이 있다. 일례로 청교도 사상을 따르던 영국의 신학자이자 설교자였던 조지 휘필드는 회심을 하기 위해 병까지 얻으면서 거의 4년간이나 몸부림을 쳤다. 결국 회심을 맛보고 그는 다음과 같이 외쳤다.
오, 죄의 무게가 사라지고 수심에 잠긴 내 영혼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식이 늘 자리를 잡게 되었을 때 내 영혼은 얼마나 큰 기쁨으로 가득 찼던가. 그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었고 영광으로 가득 찬 기쁨이었다. 그날은 영원히 기억에 남을 날이었음이 분명하다. 내 기쁨은 마치 홍수처럼 강둑을 넘어 범람했다.
라고 말했다. 비단 조지 휘필드뿐만 아니라 진실로 성령을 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는 자들에게는 이런 날들이 있어야 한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한다. 교회는 다니지만 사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기독교인이 너무 많다. 복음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교회는 거룩도 사라지고 교회를 다니는 것은 그저 인증샷 수준에 불과하다. 세상이 다 알아버렸다. 사탄에게 끌려다니는 기독교인들이여, 복음이 살아있는 소수의 교회를 찾아 회심을 노래하고 즐기자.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라는 주님의 약속의 믿음을 갖고 노예의 사슬을 풀고 영혼의 자유를 찾아가자.
이제 우리는 회심의 리셋 버튼을 누르고 새로운 시작을 할 때이다. 아멘. 감사드립니다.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